아니 적이 안 보인다니까? 씨부레 적은 어딨나요 개새끼들아. 아 이거 너무 기관총 무섭다. 씨발 새끼들아! 이 개족같은 베트콩 빨갱이 새끼들아! 다 뒤져! 어 뒤져라! 베트콩 새끼들아! 이게 니놈들 속도라는데 도움을 줄 거다! 아! 씨부라 베트콩 새끼들이 포격을 퍼붓는다! 와 좋았어 좋았어. 안돼 제임스 NO! 수류탄 인계 안전핀 제거. 이겼다! <laughs> 싸워서 이기고 지면은 죽어라. 헤이 빠빠리빠 헤이 빠빠리빠. 브라보 브라보 해병대. 와! <laughs> 씨발 야 상대편 닉네임에 푸, 조커 풀 from 풀메탈 재킷 있거든? 씨부럴 변절이냐? 뭐냐? 상대 닉네임 뭐냐? 변절이냐? 아! 포격이다!
Don't surrender.
베트콩을 착하게 만드는 것, 그것이 전 인류의 소원이라고. <laughs> 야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. 야 모른다. <laughs> 와 우리 분대가 일 등이야? 개쩐다.